어서 도장 찍으세요. 오늘 안에 끝내지 않으면 저도 무슨 짓을 할지 몰라요.
그 도장 찍지 마세요.
제 나이 74. 평생 도자기만 만들며 살았어요. 아들은 3년째 안 오고 대신 완벽한 며느리 지연이가 자주 왔어요. 그러던 어느 날 지연이가 숨을 헐떡거리며 찾아왔어요.
어머님, 재민 씨가 사채업자들한테 잡혔어요.
눈물 뚝뚝 흘리며 서류를 내밀더라고요. 이 집을 담보로 잡아야 아들을 살린다고요.
아휴, 참 어머님. 지난주에 도장 찍어주시기로 하셨잖아요.
근데 정말 이상했어요. 난 그런 이야기 들은 적이 없는데.
아, 그래요, 어머님. 나이 드시면 깜빡하실 수 있어요.
더 웃긴 건요. 아들한테 온 전화가 없는데 3번이나 전화드렸다는 문자가 왔어요. 가지도 않은 병원 얘기를 하며 약까지 내밀고요. 진짜 제가 치매 걸린 걸까요? 화면을 두 번 톡톡 터치해주세요. 다음으로 이어집니다. 그때였어요. 평소 흙 배달하던 택배기사 강우 씨가 제게 속삭였어요.
그 도장 찍지 마세요. 며느리가 수상해요.
그리곤 강우 씨가 쪽지를 남겼어요. 어머님, 절대 진짜 도장 찍지 마세요. 다음 날 며느리는 건장한 사내들을 데리고 왔어요.
오늘 안에 도장 안 찍으면 재민 씨 죽어요.
손이 떨렸지만요. 저 평생 흙 빚으며 살았거든요. 손놀림만큼은 자신 있어요. 주머니에 진짜 인감도장이랑 막도장 숨기고 연기를 시작했죠. 아이고, 늙어서 실수를 하네. 일부러 인감도장을 떨어뜨렸어요. 며느리가 주우려 허리 숙이는 사이 막도장으로 바꿔치기 성공. 자, 찍는다. 쾅!
드디어 끝났어. 이제 이 집 내 거야. 당신 아들? 지금 감금되어 있지. 평생 빚쟁이로 만들어 줄 거야.
며느리 지연이가 가면을 벗는 순간이었어요. 바로 그때 쾅!
그 서류 효력 없을 거다. 가짜 도장이거든.
여러분, 거기 누가 있었는지 아세요? 재킷 입은 강우 씨랑 살아있는 제 아들이 서 있는 거예요.
서울경찰청 금융범죄수사대 강우 형사입니다.
손엔 녹음기가 들려 있었어요.
재민 씨? 어떻게?
며느리는 하얗게 질린 채 서 있었어요. 제가 용기 내서 도장 바꿔치길 잘했다 생각하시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칭찬해 주세요. 과연 이 악마 같은 지연이의 진짜 정체는 무엇일까요? 풀 버전은 아래 하단 제목을 터치해 주세요.